엄마 니요.
가자.
엄마 니요.
친구 있어, 친구. 자물쇠로 된 거? 신발. 가격이 파티룸인데 안 쓸 때는 이렇게 문 열어놓는다고 하네요. 많이 넓어요. 우와. 어? 이십사 개월 미만 베이비 존. 우와. 우와. 이런 것도 있네. 어! 아, 범이 안녕!
엄마 얘
아. 어, 베이비 케어. 어, 이거 맞네? 뭐야, 이거는? 스피드 터치 재밌겠다. 어? 게임 존도 있네, 게임 존. 범이가 좋아할 것 같은데? 미니 범퍼카? 여기 범퍼카 하는 것도 있네요. 짚라인인가? 낚시하는 곳인가 보다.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 뭐야? 범아, 동생 지키라니까! 어? 띠뽀 오빠 저거 춤추고 있던데, 봐봐. 저기 저기 방방 방방. 오빠 먼저 춤추고 있어. 오, 시원해.
가봐, 가봐.
귀여워. 범이가 없어졌는데 알고 보니. 어우, 힘들어. 뭐야, 여기 통로. 아! 범이 어디 갔어? 어, 저기 낚시하고 있네. 언제 갔어? 범아, 잘 잡고 있어? 이거 이십 개 잡으면은 코인 준대. 저거 못 할 수 있대.
개 잡았어요.
가서 이제 바꿔오세요.
엄마, 저 이거 이십 개 다 잡았어요.
우리 친구 너무 잘했어요. 손등 볼게요. 손등에도 잠깐 찍고, 자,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젤리 맛있게 먹고 저거 재밌게 탈 수 있게 코인도 줄게요.
우와.
짜잔. 하나에 하나씩 넣고 타면 돼요.
고맙습니다.
물고기 살려주세요.
고맙습니다. 오! 아, 우범이가 물고기 잡아 동생 태워주는 거야? 됐다. 하나, 하나. 오!
엄마 이거 계속 누르고 있어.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래.
아! 어? 할 수 있겠어? 야광 터널 다 탈출? 오! 와! 성공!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다! 세 번 할게요. 다리 꼬고.
우와.
얘 어떡해. 얘 또 아까 그 누나 쫓아갔어.
누나, 누나 앞에 저기 있다. 따라가. 저기 한번 갔다 와봐, 얘들아. 띠뽀! 어! 화이팅! 잘하고 있어요? 너무 잘한다. 연아! 로마 게임해? 재밌어? 응. 응.
우리 한 번 더.
빨리 누르세요.
엄마 나 칠십 맞지?
어, 맞아. <laughs> 너무 뜨거워서 여기다 식히고 있어?
어.
맛있는 거 하나 만들어주세요.
네. 랍스타 이제 갑니다.
네, 랍스타 주세요.
티글티글.
지글지글.
잠깐만요. 그대까지. 랍스타요.
랍스타 나왔어요?
네.
되게 성의 없네.
왜?
그릇에 담아줘야지. 네.
아, 네.
꺼내, 꺼내, 빨리. 다 꺼내.
감사합니다.
불 위에 부어주세요, 이렇게.
나 그럼 불 좀 태워볼까?
네.